여러분 설묘가 없어요. 여러분 설묘가 없어요.
따라가게 안 누르셨나 보다.
어차피 다시 하는 김에 뭐 그럼 뭐.
자, 제가 발언을 할 건데, 자, 그 피고인 솔미 씨 한번 지금 <laughs> 말씀 좀 해주시죠.
자, 이거 죄인 컨셉으로 할게요. 아니, 그니까 이게 너무 얼탱이가 없네. 다시 타야 되는 줄 알고 다 갔는데.
설묘가 없어.
누나 직업 뭐야?
나는 관찰자야. 다 지켜볼 수 있지.
Bravo 6. Going dark.
아 진짜?
<laughs> 건물 안을 투시해서 볼 수 있어.
어떻게 지켜보는데?
나
쩐다. 오, 투시 능력도 있구나. 신기하다.
아! 야, 바크모! 넌 누나 불쌍하지도 않냐? 아니, 저 녀석! 루몽님 뒤로 와! 루몽님 안돼, 글로 가지 마, 루몽.
직업이.
야, 바크모. <laughs> 야, 바크모.
흐흐, 누나 미안.
야, 파크모. 너 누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누나 미안.
말해봐, 파크모.
하지만 혼자 있었단 말이야.
무슨 성투표 뭐야 이거?
아! 나 걸렸어!
인기투표 감사합니다.
안돼!
볼게요.
아니, 루몽님 더 막 어필했어야지. 난 보안관이다.
루몽님.
죽였는데 내가 안 죽은 거면.
루몽님 뒷걸음질 치다가 죽인 거. 아니 뒷걸음질 치다 잡은 거 뭐냐고 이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뒷걸음질 치다가 잡았어.
올라가길래 이제 저기 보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데리고 갔는데 갑자기 죽는 거야 말하고 있는데.
괜찮아, 루몽님 잘했어. 나의 복수를 해줬어. 어허. 서울님 어디 가요?
<laughs>
왜요? 아니 제가 서울님 붙어 있으려고.
저 아무것도 안 아, 붙어 있으려고.
붙어 있으려고.
이러다가 저 죽는 거 아니죠?
에이, 무슨 소리예요? 서울님이 왜 죽어요?
님이 죽으면 제가 좀.
에이.
어?
쥐가 뭐야? 뭐야?
뭐야?
아, 나구나.
네.
나구나. 나 말을 안 하고 있어. 잠깐만. 나구나. 아, 나 말을 안 했어. 아, 위치 얘기할게요. 위치.
오케이.
위치가 여기 위치가 그 시장의 집무실 쪽이거든요.
네.
시장의
시장이 어딨죠?
네.
아, 11시,
시장의 집무실이라고 거기 이발소 왼쪽인데, 아니 나 방금도 근데 파크모 만났다가 헤어졌는데 여기.
케빈님은 아닌 것 같은데 나 살려달라고 했을 때 도와줬는데.
아, 그냥 차례대로 한 명씩 죽여버려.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거 방금 누구야? 이거 방금 누구야?
너는 케미님이 아니라고 생각하잖아.
예, 아니에요. 저 케빈님하고 같이 있던 적 꽤 많아가지고.
응.
그럼 케빈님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파크모님을 죽여볼까요?
뭔 소리지?
아, 여기 있는데 파크모. 아, 죽이면 어떡해!
아니,
자, 여러분들 끔찍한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루명님이 파크모님이 범인인 줄 알고 썰어봤다가 같이 죽으셨습니다.
갑자기 사람이 너무 많이 죽었더라.
야, 이게 뭐야? 뭔 일이야 이게?
라라라라라라. 하요 하요.
<laughs> 오랜만에 만나네요.
네, 아, 서울님 제가 보디가드예요.
아.
그래서 서울님을 계속 찾고 보호하려고 붙어다니는 거지. 아, 저는 솔직히 케빈님 같아요. 어, 뭐야? 뭔 소리지? 뭐 소리 안 들렸어요?
그거 문 닫히는 소리예요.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7명 죽지 않았어요.
이거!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제가 영매사잖아요.
네네네네.
방금 문이 닫혔을 때 이제 시체가 하나 더 늘었거든요. 근데 지금 백하이님이 보이고 아트님이 보이잖아요.
아. 올릴게요.
올립시다.
제가 생각에는 저는 케빈님이 범인인 것 같습니다.
걱정입니다.
전 케빈님이 되게 의심스러웠던 게 저기 이렇게 시체를 보고 눌렀다고 하셨는데 자신이 인터폰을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였는지 몰랐다고 했던 발언도 전 이해가 안 되고.
예.
<laughs>
아니 쁘허님, 저는 쁘허님이 지금까지 살아계신 게 전 너무 기쁜 거위예요.
아, 그래요? 기뻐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리씨.
저는 너무 기쁜 거위인데 저를 이렇게 담그려고 하시면은.
아, 당연하죠. 제가 보기에는 케빈님이 오리 같으니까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 그거는 이거는 이렇게 말씀. 뭐야 이렇게 아니 정말 진짜요? 아니 이러지 말자며.
나 빡대가리로 찍히는 거 아니지? 나 설마 빡대가리 아니지? 서울님 어디 계세요? 나 설마 빡대가리 아니지? 그러고 싶지 않아. 내 님 찾아야 돼 빨리.
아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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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님. 다들 모여야 돼요.
어쩜 좋지? 어쩜 좋지?
어머.
성월님, 성월님,
아니면은
성월님 어디 계세요? 성월님 어디 계세요? 성월 여기 있다. <gasps> 백하이님이네! 찾았어요, 아트님 찾았어요. 아트님, 백하이님이 범인이에요.
저 방금 쁘허님이 사람을 죽이는 걸 봤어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백하이님?
무슨 소리예요?
저 계속 성월님한테만 붙어댕겼던 이유가 뭔지 알아요? 제가 보디가드이기 때문이에요.
아니 저 지금 사람 죽자마자 신고되는 거 제가 눈앞에서 봤거든요, 당신.
아니 백하이님, 성월님 죽이고 당황해서 갈라다가 내가 바로 돌진해서 누르니까 시체 쪽으로 몸 트셨잖아요.
<laughs> 당황하셨잖아요, 백하이님.
아니 그게 네?
제가 녹색을 봤어요.
아니요.
녹색이 파란색을 쓱싹 하는 걸 봤다고요.
아니 선생님, 제가 두 눈으로 봤어요. 네네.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저 왜 불렀어요?
네? 모여 다니자고요. 지금 사람들 뭐지? 마지막 남아가지고.
모여다니다가 쓱싹 시키고서는 다른 쪽에 합류하려 그랬지?
그래가지고 그것 좀 눌러보려고. 아니 선생님, 제가 범인이었으면 모여 다니자고 했습니까?
맞잖아!
사람들 보고 흩어지자고 했겠지?
맞잖아! 맞잖아!
사람들 보고 흩어져가지고 어디로 에?
내 말이 맞잖아! 왜 그랬어? 왜 내 님 죽였어?
내가 정보 없다면은 사람들이 안 붙어 다니는 게 좀 더 유리하겠지.
내가 지켜야 되는 서울님 왜 죽였어?
당신이 죽였잖아. 당신이 죽인 거 내가 두 눈으로 봤다고.
당신이 범인이야, 백하인!
당신이 범인이야, 뿌허.
당신이 범인이야, 백하인!
내가 다 봤다고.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아니야, 내가 다 봤어! 내가 똑똑히 봤어! 녹색이 파란색 쓱싹하는 거.
아,
역시 아트님! 날 믿어주는구나!
까비.
안돼, 안돼, 안돼.
와! 와, 잡았다!
GG.
그 전에 죽였어야 됐는데.
잘한다, 잘한다.
알림 울렸으니까 한번 죽였어야 됐는데 아쉽다.
안돼. 이거 근데 이 판 이거 쁘허님 성불이다.
야. 리얼 리얼.
진화의 대라고.
와.
진짜 쓰레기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디코에서 마무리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오케이, 나가자. 귀를 보호하기 위해서. 와, 나 막판에 해냈어. 나 너무 기뻐.